안녕하세요, 백사장 구독자 여러분. 기장 원조 꼼장어 지금 들어갑니다. 자, 엄청나죠?
오빠가 서울에서 자랑을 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네, 와, 갑니다. 자, 대가리 바로 못으로 꽂고 들어갑니다. 엄청나죠? 이게 진짜 꼼장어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거 다 미국 꼼장어 이상한 거래야. 그런 거. 이 진액 이래 나와야 되는 거야. 이 봐요, 이거. 이게 빨간 다리가 나와야 되는 거야. 6477-3870 택배 될 겁니다, 아마. 전화만 하시면 다 해주실 거예요. 자. 와, 이거 엄청나다. 야, 재상이 엄청 먹고 갔대, 여기에. 그리고 여기의 특징은 원래 양파나 깻잎이나 양념을 잘 안 챙겨주시는데 여기는 한 보자 챙겨주십니다. 여튼 35,000원, 35,000원에서 2, 3,000원, 한 5,000원 더 챙겨주시면 챙겨드립니다. 비싸다고요? 지랄 너희들이 한번 다 찾아서 양파하고 깻잎하고 다 해봐라. 응? 그 5,000원가 네가 남는지 내일 아침에 다 물러가 물이 뚝뚝 떨어질 기다. 그냥 여기에서 다 4만원에 맞춰가라. 네, 얘기합니다. 어르신들, 제가 후배들 때문에 농담한 거고요. 네, 여기입니다, 바로. 자, 갑니다. 기장 원조 꼼장어 6477-3870 별이 5개 인정.